찰리야, 어디를 그렇게 끌고 가? 왔어, 왔어, 왔어. 찰리야, 이름이 아지트멍이어가지고 완전히 아지트 돼버렸어. 아, 이거 이놈 새끼 나오지도 않은데. 사장님의 배려. 댕댕이들 물 마시고 가고, 물 지나가다가 목마르면 물도 먹게 밖에 놔뒀고. 진짜 가자 찰리야. 이렇게 마음이 곱다. 들어가자 그러면. 사장님 누나 어딨어? 아!
이게 누구야?
<laughs> 아, 사장님 누나 누구야?
이게 누구야?
누구야? 누구야? <laughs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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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나왔어?
안 나온 것 같아.
찰리야, 여기서는 하지 마. 누구야 누구야?
어?
안녕하세요 한번 해줘봐. 안녕하세요.
이게 누구? 어, 어, 어.
밖에 보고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줘봐. 내가 맨날 뻥치거든.
안녕하세요. 그래?
어, 안녕하세요.
어, 어떡해.
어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뻥이야. <laughs> 애들이 다 뜯어버렸어, 찰리야. 어떡해? 우리 찰리가 갖고 놀 수가 없네. 어? 어떡할까, 찰리야? 우리 거 공 갖고 올까? 우리 찰리 공? 어, 어, 갖고 온대, 갖고 온대. 갖고 올게요. 그래.
왜?
찰리도 갖고 놀아야지, 여기서.
이모 왜? 이모 기다리고 있는 거야?
<laughs> 어, 이모 좋아, 이모 좋아. 왜 저렇게 좋아해? 나보다 더 좋아하는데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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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우리 애기를 갖다가 뜯어주고. 응?
물, 물수, 못 물어, 지금.
물 생각이 없어.
<laughs> 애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놨어.
다 뜯어놨어.
누가 이렇게 뜯어놓은 거야?
모래도 호지, 짱구공도 하나씩 다 뜯어놓은 거야.
<laughs> 찰리야, 우리 거 갖고 와야 되겠다. 우리 찰리 갖고 놀아야 되는데.
이거 산지 지금 얼마 안 됐단 말이지.
그래, 물지도 못하자. 우리 찰리는 물고 노는데. 이거 봐, 물지를 못해. 알았어.
짱구, 짱구가 물고 싸다구로 두 개 빼.
강아지 친구가 없어도 여기 오면 그렇게 좋아? 행복해? 어? 행복해? 행복해. 매일 끌고 와, 매일.
찰리?
찰리야, 누나한테 가봐. 아, 저렇게 좋을까?
여기서 또 뻥 한번 쳐줘야지. 안녕하세요.
응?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
안녕하세요. 뻥이야. <laughs> 어, 뻥이라고.
말 조심하겠다.
<laughs>